아, 지붕 있으니까 괜찮은 거야? 아이, 좀, 좀 바람이 불 것 같은데. 얘들아, 자자 우선. 어, 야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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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불타! 나 불탄다! 얘들아, 나 불탄다니까! 야, 누가 불 좀 꺼줘라! <laughs> 야, 씨! 아침인데 불탄다! 아이씨, 뒤질 뻔했네. 아, 까분양이 늘면은, 아, 용량이 늘어나네? 내가 까분양이랑 같이 일할게. 아! 야! 조졌다, 이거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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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조졌, 조졌, 조졌? 조졌다, 이거! 조졌다, 이거, 인... 상남자, 상남자 특. 조, 끝장봄. 그거, 누가, 야, 애들 싸워! 야, 야, 야! 잠깐만, 애들 싸우러 갔어! 고블린 죽었다. 아니, 아이고, 얘들아! 아니, 얘들아! 아니, 얘들아! 아니, 얘들아! <laughs> 아니, 잠깐만, 얘들아? 아이고, 애들 다 죽어요! 애들 다 죽어요! <laughs> 야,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? 얘들아! <laughs> 야, 애들 소환해지? 안 되겠다. 야, 이거 애들 다 죽는다. 아! 애들 다 죽어. 애들 다 죽어. 미친 애호가들 뒤져. 야, 우리 집에 들어갔어. 야, 집으로 들어갔어. 야, 집에 손님 왔다. 야, 야, 손님 왔다. 이 새끼가 너 우리 손님이야? 뚝배기다, 이 녀석아. 뚝배기, 뚝배기, 이 녀석. 뚝배기, 뚝배기, 뚝배기. 이런 건방진 녀석들. 아이고. 아, 아, 아니, 얘들아, 싸워.
호아 뚝배기 수집가네.
뚝배기 시집가네. 아니, 얘네 뭐, 뭐, 뭐 하세요, 얘네? 아니, 미, 미친 거 아니야? 어? 키록 친구, 도망가지 마. 함께해. 키록 친구야. 키록 친구야. 어, 저 키록 친구는 화살 맞아도 도망가노. <laughs> 어, 낭떠러지야. 이제 못 가. 아이고, 아이고, 죽여버렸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키록 친구. 아이고.
얘들아, 키록 친구한테 인사해. 잔인하니까 절벽 밑으로 밀어. 아이고 아이고 꼈다. 아이고 기록 친구야, 돌에 꼈누. 살아있는 건가? 꼬리가 움직이는데? <laughs> 아이 잠깐만. 아이고, 야이씨, 이거 왜 움직이노? 뭐야 이거. 밀어. 아이씨 빼줘. 아! 아! 꼬리만 남았다. 아, 기록 친구 꼬리만 남았다. 야이씨, 강아지가 쳐다본다. 충격. <laughs> 다크울프 충격. 지금 다크울프 본인도 저렇게 될까봐 너무나 두려움. 두려움에 떠는 중. <laughs> 잘가 이 친구. 아, 아, 슬픈 작별이었다. 후, 작별. 작별은 정말 힘든 일이야 얘들아. 시체 유기. 어어? 뭐야 이거? 이거 무슨 일이야? 이거 허니브레드 친구가 죽인 거지? 아닌데 이무기 친구가 죽인 건가? 얘들아, 이렇게 시체 굴러다니는 거, 이거 우리 섬 너무 무서운 섬인 거 아니니 얘들아? <laughs> 어? 방금 땅에다가 맞추고. <laughs> 아니 저기 이무기님 화살 빗나가고, 어? 죽이고. 아니 저기 저 이무기님? 화살 빗나가고 몬스터볼 빗나가고. 쩔 받을게. 될라나? 해보자. 고고! 어? 못 들어가는데 같이? <laughs> 야, 이거 같이 못하는데? 이 보스는 혼자 해야 되나봐. 얘들아. <laughs> 허니 친구. <laughs> 어? 어라? 깜짝아, 씨. 잠깐만! 얘들아, 체력! 데미지 좀 더 넣어봐. 야, 지금 스톱! 이제 잡을게. 야, 이거 미친 팽키들아.
잠깐만, 이거 팬키들 때문에 너무 빡센데 나? 잡았다 우선. 아니 미친 팬키들 돌았어 너네? 아 돌아버려! 굴려! 친, 친구 구해. 친구 구해, 친구 구해. 다 잡았어. <laughs> 아씨. 그린모스가 두 마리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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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굉장한 상황이거든? 그린모스끼리 둘이 싸우거든? 포획할까? 저 녀석 죽어가는데? 아, 영 점 영칠 퍼센트 너무 낮은데? 어. 모르겠다 씨. 죽었어? 죽었네? 일 퍼센트 확률로 이걸 어떻게 잡아? 모르겠고 우선 던져보자. 세 개. 안 돼! 안 되겠다. 왔어 왔어. 가자! 오, 친구들과 함께. 오, 연맹원들과 함께하는 신나는. 얘들아 신중하게 싸워줘. 다 잡자.
보스 잡자 가자.
보스 잡자 가자. 빅스타 친구 고마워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아니 벌써 벌써 잡아? 좀 이르지 않아? 어이씨. <laughs> 이르지 않았군. 이런 건 나의 판단이었나. 좋았다. 성공적인 전쟁이었다. 이건 뭐니 얘들아? 보상이 두 개밖에 없는데. <laughs> 모르겠고 입장. 꼴등은 이무기 친구. 빨리 잡자. 허니브레드 친구 오기 전에 빨리 잡자. 응, 나 안 먹을 거야. 보물상자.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는 거겠지. 허니 친구에 무시하는 거닌. 허니 친구는 길을 잃었어.
너네 싸울 때 먹어버린다 그럼. <laughs> 이미 죽었지롱. 이미 죽었지롱. 저 저 저 저 어 저 이분이 친구가 두 개 다 처먹었어. 저 저 저 정신 나가 날강도 아니냐고. <laughs> 야, 두 개 다 먹었어. 저 <laughs> 원래 없었어. 내가 먹는 걸 쳐봤는데 미쳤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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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?